사장님, 이거는 뭐예요?
카네이션.
카네이션. 이쪽이 장미인가요?
네, 그거밖에 장미가 그거랑 요거랑.
아, 이거는 한 다발에 어떻게 해요?
만 오천 원. 양이 많아요.
만 오천 원. 이거, 이걸로. 이쁜 걸로. 이게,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은데?
따라가서.
아, 따라가요? 아.
포장비 받아.
어, 네.
네네.
예, 예. 잠깐만요. 그거 한 장만 포장하시면 돼요?
아, 네네네. 제가 그 결혼기념일 선물이라서 좀 이쁘게 해주세요.
네.
네. 요즘 장미 나오는 철이 아닌가 본데.
장미요?
예.
장미 나오는 철이죠.
아, 그래요? 장미가 뭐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.
어?
제가 못 본 건가 본데. <laughs>
네, 그러시죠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, 아주 이쁘네요.
네. 괜찮으세요?
네네.
네.
아이고, 왔어?
맞아요.
어떻게 금방 왔네?
응.
왔어? 아, 여보 거기 앉아. 결혼기념일 선물이야, 여보. <laughs> 자,
Thank you.
그리고 이거는 여보 편지야. 나중에 혼자 있을 때 읽어봐.
알았어, 고마워.
아. 여기다가 넣어갖고 다닐까?
사진 찍을 거야.
사진 찍을 거야. 오늘은 이따 오마카세 집 갈 거야. 여기가 평이 되게 좋더라고. 배 안 고파?
좋아요.
배고파? 아, 얼른 가서 먹읍시다. 그냥 주택가에 있더라고, 스시집이.
두 분 입장하십니다.
안녕하세요.
저기.
아니면 편하신 데 앉아주세요.
네. 여기 앉자. 어. 여기 앉자. 어. 네.
음식 가리시는 거 없으시고요.
없습니다.
저희 음료 메뉴 좀
네, 메뉴 준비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일단 맥주를 마실까?
하나밖에 없다 이거.
응.
이걸로?
응.
아, 오케이.
맥주 오픈해드릴게요.
네. 감사합니다. 나 이거 처음 보는 맥주야.
그래?
조금 어, 넘친다 넘친다 안다. 시원하게. 여보 축하해.
맛있지?
오, 단맛보다 쓴맛이 강하네.
맛있지, 맛있지?
짭짤하다. 어, 스시랑 완전 잘 어울리겠다. 어, 좋은데?
차 한 번씩 올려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이건
네, 차 한 번씩 입에 좀 맞으셨어요?
네, 맛있습니다. 아, 너무 좋은데? 아, 맥주 한 잔 하니까 춥네.
추우세요?
네, 살짝 쌀쌀하네.
에비 가마보코라고 부르고요. 아래쪽에는 히말라야 핑크 솔트입니다. 취향에 맞게 살짝씩 찍어 드세요.
네. 네.
너무 맛있어요. 그런 말씀을 조금 더 세게 해주시면 맛있어요.
맛있어.
음, 국물.
음. 콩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.
그래요.
무늬 오징어를 이용해서 준비해드렸고요. 계란과 된장, 미소를 이용한 타마미소라는 소스에 뿌려드렸습니다.
보통 우리가 그냥 오징어, 갑오징어
앞쪽으로는 오키나와의 특산품 모즈쿠라는 해초입니다.
같이 먹었어? 되게 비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비리네.
아버님이랑 두 분이 식사가 다니시나 봐요.
감사합니다.
참돔입니다. 삼치는 사와라라고 불러요.
네.
향이 되게 강하지?
음. 되게 특이한 향 나네.
익숙한 생선이실 거예요. 광어입니다. 무늬 오징어 가오리살입니다. 소금과 유자 제스트 올려드렸어요.
네.
무늬 오징어는 오징어.
한잔합시다.
그분들이 셋이 좋아하니까 뭐 같이 여행하는데 뭐 같이 가시면 되죠.
감사합니다.
단새우입니다.
네.
기모 동이라고
저는 여기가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화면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님이 앉아서 식사를 하는 테이블 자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. 너무 테이블이 좀 작은 데를 가면 다른 손님들하고 좀 딱 붙어서 먹는 그런 느낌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러면은 옆 사람들 얘기도 들리고 내 얘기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들리기도 하고 식사할 때 그런 느낌을 저는 안 좋아합니다. 그런데 여기는 이제 그런 느낌이 전혀 없이 아주 널찍해서 좋았고요. 그리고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이 집이 스시 오마카세 집들 중에서 엔트리급으로 분류가 되더라고요. 쉽게 말해서 가격이 저렴한 스시 오마카세를 처음 경험하는 입문자 분들한테 추천하는 가게라는 거죠.
근데 가격이 저렴한 것에 비해서 서비스면 서비스, 퀄리티면 퀄리티, 어느 것 하나도 빠지는 것 없이 정말 괜찮은 집이었습니다. 제가 스시 오마카세를 많이 경험해 보지를 못해서 뭐 디테일하게 평가 같은 걸 하기는 좀 힘들겠지만 그냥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편안했고 스시도 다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.
오늘 뭐가 제일 입에 맞으셨어요?
저요. 참치도 맛있었고, 순대도 너무 맛있었고.
뭐 무엇을 말씀하셨던 정답은 다 맛있었어요가 정답이었는데 하나 꼽으시느라고
<laughs> 다 맛있었습니다.
늦었어요.
<laughs> 늦었어.
크리민트를 이용한 샤워실이요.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나중에 댓글 달아주세요.
전 댓글 안 달아요.
아, 그래요? <laughs>
저 댓글 달면 여기저기 다 달아드려야 돼서 어느 한 분께만 달아드렸어요.
아, 맞아요.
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또 이제 슬슬 갑시다. 여보, 뭐해?
나 그냥 친구랑 얘기해.
지금 얘기하고 있어?
응.
안 졸려?
응.
영화 보러 갈래?
지금?
어. 너무 늦었어?
하는 게 있어?
어, 지금 한 시에 있더라고.
뭐 볼 건데?
닥터스트레인지2 대혼돈의 멀티버스.
대혼돈이다, 진짜. 몇 시에 있다고?
한 시 조금 넘었어. 지금 가면은 어, 시, 시간은 충분해.
한 시쯤 어디에?
수유 쪽에 있더라.
아,
어, 오늘 나왔더라고. 대혼돈의 멀티버스.
눈 봐. <laughs> 가자는 거네.
아, 밤바람 시원하다. 예.
네.
아, 예. 감사합니다, 기사님.
감사합니다.
아, 여기가 지금 매표소인가? 일 층이?
그런 거 같아.
우와. 들어가 보자, 여보.
어디 앉아? 뒤에? 여기? 여기?
맨 뒤에?
여기? 여기도 좋지.
여기?
앞에 없으니까.
어, 이거 괜찮네. 이 에이치 십일 십이?
어.
어, 좋다 여기.
어?
어, 뭐, 씨, 표가 왜 이렇게 비싸? 장난 아니네.
너무 놀라는 거 아니야?
카카오래, 카카오.
나 없어, 카카오. 여보 해.
카카오페이, 어, 내가 할게. 아, 먹는 것도 요즘에 이렇게, 야, 별거 별거 다 있다. 여보 팝콘 먹는다며.
어. 자기 음료 안, 안 해?
나는, 나는 음료는 안 해.
이거?
어. 뭐야, 오징어 없어?
아, 있네.
어, 있네. 야, 그래, 오징어 없으면 안 되지.
이거, 이거.
즉석구이.
이거?
어. 아이고. 언제가 마지막이었지, 영화 본 게?
그 웨딩드레스 피팅할 때 아니야?
와, 그럼 삼 년도 넘은 거야?
어.
내가, 나도 너무한다, 진짜. 야, 진짜 대혼돈이다. 새벽 한 시에 여길 와가지고. 진짜 대혼돈의 멀티버스다. 어, 우리 거 나온 거 같은데? 나왔어. <laughs>
아, 이게 얼마 만에 보는 거야?
우와, 진짜. 오징어 너무 적은 거 아니야?
여기 좀 박하네, 양이.
그러, 그러게. 요즘 물가가 많이 비싸졌나? 뭐 팝콘은 여전히 많은데. 응, 들어가자. 아, 나는 계속 졸은 것 같아. 한 삼십 분 잤어. <laughs> 나는 딱 보는데 딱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. 아, 이게 뭐지? 난 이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. 그냥 그래. <laughs>
내려가자, 우리.
가자 이제.
나좀 나오기 전에.
아휴.